또 픽 뚫릴까봐 무서워. 나 다음을 못 누르겠어. 나 다음을 못 누르겠어. 공포, 공포가 너무나도 무서워. 어! 어! 드디어 나왔구만. 일단은 서포트는 건너뛰죠. 예, 지금 서포트에 돈 쓸 적이 없어요. 자, 일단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뭐 이거는 어제 생방송에서 많이 얘기했지만은 이제 그때 정보가 공개됐으니까 다시 한 번 더 이야기를 드리면은, 일단은 맨해튼 카페가 드디어 예, 뭐 일본 커뮤니티 포함 우마무스메를 즐기는 사람들이라면은 거의 대부분이 기다리고 있던 캐릭터 중 하나죠. 맨해튼 카페가 드디어 이제 실장이 되었는데, 맨해튼 카페의 특징이라고 보면은 일단은 장거리의 소질이 굉장히 깊은 약간 그런 우마무스메라고 볼 수 있겠죠. 왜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잔디적성에다가 장거리 A예요. 장거리 A고 각질이 선입 A입니다. 추입 C이기 때문에 추입 저걸로 뭐야 추입 개조를 할 수도 있고, 무엇보다 이제 좀 눈에 띄는 것은 이제 스탯 이제 성장치죠. 성장치가 어 원래 같으면은 보통 두 가지 분류로 놓죠. 스피드 이십에 파워 십이라든지 스태미너 이십에 파워 십, 스태미너 이십에 근성 십 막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데, 어 맨해튼 카페는 스태미너가 삼십으로 몰빵되어 있는 성장치를 가지고 있다. 그래가지고 장거리에 정말 적합한 그런 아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일단 뭐 고유기 같은 경우에는 레이스 후반에 이제 중단에서 속도를 좀 좀 조금 조금 올리면서 고르시 같은 고육인데 거기에다가 이제 디버프, 속도 디버프까지 거는 약간 복합기라고 볼 수 있고요. 스태미너 그리드라고 이제 스태미너 이터의 상위 버전인데, 이제 중반에 뒤에 있으면은 예, 앞에 전방에 있는 우마무스메에게 스태미너를 빼앗는 장거리 전용 이제 금딱 스킬로 이번에 신규 스킬로 나왔습니다. 그리고 뭐 릴렉스는 뭐 레이스 종반에 이제 지구력 회복이긴 한데 뭐 딱히 저거 하고요. 그 외에는 뭐 기존에 있었던 그 맨해튼 카페 스태미너 카드의 스킬들이 이제 그냥 붙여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 맨해튼 카페가 나왔습니다. 참고로 현재 돌이 어, 만 사천 개 정도 있는데 이 만 사천 개로 쇼부를 봐야 돼. 만 사천 개면은 백 뽑에서 한 번 나가리 나니까 구십 뽑. 야, 구십 뽑에 그래도 하나는 나오지 않을까? 오늘 그래서 맨해튼 카페 뽑을 수 있으면 뽑고 못 뽑으면은 고르시 키우러 갑니다. 나 그리고 지금 중요해. 지금 이번 주 금요일이 이번 주 금요일이 챔피언스 미팅인데 미션 뭐야? 레넥턴 백연차 초과? 레넥턴이 뭐야? 레넥턴 뭐야? 레넥턴. 야, 레넥턴은 악어야 상어야? 악어지? 야, 근데 백연차 초과 일단은 수락은 하겠는데 아마 실패할 거예요. 왜냐면 구십 년 뽑 안에 뽑을 거니까. 어, 맨해튼 카페 뽑기 뽑아야지. 어? 야, 그래도 나름 구십 년 차야. 구십 년 차 안에 하나 정도 나와. 어? 님들 저 프리콘에 가챠 할 때 못 봤어요?
나 그냥 누르기만 하면 삼성이었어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가지고 있는 돌 구십 년 차로 맨해튼 카페 뽑기 예측 결과는 삼십사 대, 삼십사 대 육십육. 제가 뽑게 되면은 세 배로 받을 수 있고, 못 뽑게 되면은 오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낼 수 있죠. 아, 제발 나와줘, 제발. 진짜 제발 나와줘. 나 돈 쓸 수가 없어 이제. 나 이, 이번 달에 돈 쓸 수 없어 진짜. 어? 시작하자마자 금몬? 시작하자마자 뜨면 나 이거 너무 좋고 하나 바뀔 거예요. 무조건 바뀝니다. 무조건 지금 삼성 확정 연출이기 때문에. 이거다! 누구야? 오구리 오성이라고. 지난번 라이스 샤오랑 슈퍼크리크 가챠 할 때도 오구리 나왔었잖아! 그 많은 삼성들 중에서도 왜 얘가 그렇게 계속 나오냐고. 한 번 더. 아, 이거 내가 봤을 때 첫발이 끝발인 것 같은데. 이성이 다섯 개인데 그라스원더 세 개, 슈퍼크리크 두 개. 뭐야 이거. 호재? 호재인가? 호재다. 호재다. 뭐지 자기주장? 픽업이 잘못된 것 같은데? 이사장님! 당신이 보고 싶어요! 아... 역시 빡세네? 괜찮아, 아직 기회 오십 번 남아있어. 아니, 금 많이 먹는 거는 좋지 않아. 나 이제 일성이랑 이성 다 오성이란 말이야. 아, 제발. 롱 말고! 하... 뭐냐? 가운데 줄에 뭐 주황색 머리 있는 애들 왜 다 이렇게 총집합했냐? 뭐야 이거? 얼마 안 남았어. 한 번만 나와줘! 아! 칠십 번이네 이제. 칠십 년 차네. 이십, 이십 년 차 남았네. 어! 나왔다! 금문! 금문이야! 금문이야! 제발 제발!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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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간다! 매니저 카페 너만 오면 너만 오면 꼭. 아, 제발. 나리타 브라이언 진짜 두개골을 쪼개고 싶네 진짜. 아, 나 미쳐버리겠네. 아, 라스트다. 이러다 나 죽어. 나 무서워. 아. 어! 어! 아! 아니 무슨 자매가 끼리끼리 와. 무슨 아까는 나리타 브라이언 나오더니 이번에 비와 하야히데가 나와. 우마무스메 잠깐의 상식. 나리타 브라이언과 비와 하야히데는 자매라는 거. 저 잠깐 버그 좀 쓰고 올게요. 야, 근데 우마무스메는 진짜 솔직히 말하면 이거 좀 가챠 가격 좀 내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삼십 년 차에 십만 원이야. 존내 비싸.
미션 성공.
<laughs> 와, 십만 원 써서 오천 원짜리 미션 성공했다. 어, 오 퍼센트 payback 지렸고. 어? 왜 이렇게 렉 걸리지? 씨벌, 이게 무슨 favorite이야? 하지만 호재다. 이게 무슨 favorite이야? 롱 아니야? 롱?
위로의 돈해 드립니다. 카페 나올 때까지 화이팅!
죽고 싶지 않아. 아니 진짜 이럴 거면 favorite을 주지 말라니까? 와 진짜 이러니까 우마무스메 매출이 그냥 맨날 상위권인 거지. 나 같은 새끼들이 몇 명 있길래 그러는 거야 진짜. 어! 어! 제발! 나와줘! 이번에 나와줘! 제발! 제발 이번에 나와줘! 또 픽 드릴까봐 무서워. 나 다음을 못 누르겠어. 나 다음을 못 누르겠어. <laughs> 다음으로 넘어갈 용기가 안 나. 나 다음으로. 차라리 그냥 삼성 뜬다는 이 기분으로 만족하고 싶을 정도야. 공포, 공포가 너무나도 무서워. 가자! 어! 어! 뉴절먹은 맞는데 아시잖아요. 나 블루레이 네 권 사고 에스에스 그 삼성 교환권 했을 때 수르젠 안 뽑고 도토 뽑았던 사람이야. 지, 이제 와서 수르젠 나온다고 해서 기쁘지가 않아. <laughs> 이제 이제 와서 기쁘지가 않아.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젠장. 미션 뭐야? 뽑기 천장 달성? 아직 한 발 남았다. 여기서 뽑으면은 이득이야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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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사장님! 이사장님 나를 구원하러 와주셨군요. 다음엔 누구야 대체? 제발 맨해튼카페 나와줘 이제. 나와줘! 나와줘! 나와줘!
巡り巡り影をたどって、いつかきっとあなたに。
아, 아, 감동 러브 스토리, 엘로 멜로 액션 메로 그냥 모든 것이 다 합쳐져 있는 드라마틱한 가챠 결과야. 아, 이사장, 이사장, 이사장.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아, 됐어. 익절이야. 내가 익절이라고 하면 익절인 거야. 참 라이브 할 땐 이쁜데 왜 육성할 땐 그렇게 미워 보일까? 어떤 우마무스메든 간에.